제 친구가 논현동에서 샵을 하는 친구인데 여긴 것 같아. 높다. 와, 트리 봐요, 트리. 친구야! <laughs> 어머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, 사장님이 너무 이쁘시다. 그쵸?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.
아니 친구잖아.
네? 친구예요. 아, 친구인데 오늘 또 사장님이시니까. <laughs> 아, 마이크를 드릴게요. 아, 진짜 너무 어색해. 이야, 뭐가 많네요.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좀 대화를 좀 나눠볼까요? <laughs> 뭐 하는 공간인지 그럼 조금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여기는 메이크업이랑 그리고 페이스 왁싱 그리고 속눈썹 같이 할 수 있는 토탈 샵이에요.
오, 왁싱.
페이스 왁싱이랑 네, 근데 저희 body도 했었어서 제품도 있어요.
아, 페이스 왁싱. 나도 왁싱 해보고 싶다.
해보실래요?
아니, 내가 받고 싶은 게 아니라 털을 뜯어보고 싶어. 한번 해보실래요?
응? 나?
응. 내가 털 뜯어보고 싶어.
나 왁싱 해준다고? 그럼 Hongjuim 내가
오늘 해보자. 아니, 그 왁싱 말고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남사스러워라. 그 왁싱 말고 감독님 털 많잖아요. 콧수염도 있고. 브라질리언 내가 싫어요. 아, 왜 저래 자세 진짜 짜증나. 은기 언니랑 손절할 일 있어요?
나 깜짝 놀랐네. 왁싱 해볼 수 있어요, 근데? 해볼 수.
왁싱 어려워요? 저 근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.
제가 알려드릴게요.
감독님 다리털 있어요?
나 다리털 없어.
그러니까 감독님 다리털 진짜 아예 나보다 없었던 것 같은데?
하나도 없어.
<laughs> 진짜 없어. 어떻게 남자가 저래?
안 올라가.
진짜 세상 털 많게 생겨가지고.
피부가 보드라워요?
그러니까.
관리 받으세요?
그럼 어떡하지? 홍 PD님 털 있어요?
얘도 없어.
나 다리털 밀고 싶은데?
다리털 필요해?
네.
과장님한테 전화해서 일이 생겼다고 빨리 오라고 해.
<laughs> 과장님 다리털 많아요?
많아.
<laughs>
네, 여보세요?
과장님, 지금 뭐하고 계세요, 혹시?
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죠. 촬영 중 아니에요, 지금?
아, 네, 촬영 중인데 일이 생겨가지고 약간 문제가 논현동이거든요?
아, 논현동이요? 제가 지금 거의 가야 된다는 거죠, 그러면? 그 주소 카톡으로 보내놔줘요, 그러면.
아, 네. 혹시 오늘 근데 뭐 입으셨어요?
미팅 있어가지고 슬랙스 입었는데? 아니, 뭐, 제 복장이 중요해요?
아니, 그건 아닌데 그냥 궁금해가지고 갑자기.
출발할 때 카톡 할게요.
네. 나 진짜 웃음 터질 뻔했어.
잘 속아, 과장님.
네? 오, 오셨다. 와, 근데 엄청 빨리 오셨다.
택시 타고 왔어요.
헉, 택시 타고 오셨다고요? <laughs> 네, 일단 들어오세요. 네네. 아니, 슬랙스 평소에 잘 안 입으시는 분이 어떻게 오늘.
아, 오늘 미팅 있어가지고 오전에.
아, 일단 근데.
왜? 아, 찍고 계세요? 아, 나도 나와야 돼요?
아, 네. 아, 아니요, 그런 건 아닌데.
아니죠.
<laughs> 아니, 여기 쭈그리 앉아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.
아, 있을 데가 없어가지고.
과장님 데리고 들어가.
어디서 하면 돼요?
어,
아니, 잠깐 약간 느낌 이상한데?
<laughs> 누우시죠. 누우시죠.
왜요? 설명을 좀 해주시죠. 뭐 무슨 상황이죠 이게?
일단 이거 안고 누우세요.
저 라이언이 좋은데.
아, 라이언이 좋으세요?
제 다리털을 뜯겠다.
네. 네.
여기도 털 있잖아.
없어요, 털이. 아, 오신 김에, 오신 김에.
제대로 이야기 맞나요? 오신 김에?
네. 이것만 주시고 아니, 이것만 주시고 바로 가시면은.
오신 김에 아니고 이걸 위해 부른 것 같은데?
아, 충분하네요, 이 정도면.
많진 않은데 그냥 준비하고 오세요, 과장님.
네. 근데 우리 과장님 진짜 착하시다. 나 화낼 줄 알았는데 화도 안 내시고.
너무 실수인데? 아니 원래 이런 거 입고 하는 거예요? 왁싱할 때? 아빠가 돈을 이렇게 번다 했어요. 악당들의 계략에 속아 일하다 말고 제가 지금 다리털을 뜯기게 생겼습니다, 여러분.
아, 자, 그럼 이제 한번 수술 한번.
아니 뭐 사장님이 뜯어주시는 게 아니고 Hongjuim이 뜯는 거예요?
아, 제가 배우는 건데요?
<laughs>
근데 털이 좀 많으시네, 진짜.
많은 편인가요, 이 정도면?
아, 여름에 했었어야 되는데, 이거를.
많이 아픈가요?
안 아파요, 다리는.
안 아파요.
그쵸?
네.
약간 뜸들이신 거 보니까 아픈 거 같아.
원래는 페이스 왁싱만 하는 곳이긴 해요.
네, 갑자기 왜 다리를.
페이스 왁싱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부탁을 좀 했어요. 아, 그렇게, 오.
한번 결 정리 한번 해주시면 돼요.
아, 역시 선생님 다르시네.
야, 제가 <laughs>
<laughs> 털들아, 털들아. 털들아, 털들아. 나 기분이 이상해, 못하겠어.
진짜. <laughs> 야, 내가 더 이상하거든? 일하는 사람 불러다 놓고 뭐 하는 짓이죠, 이게?
아니, 이 정도면 닦으면 될까요? 아, 여기 밑에도 좀 이렇게.
네, 한번 흡수시켜주시고.
네.
요거 이용해가지고 네, 요거 사용할 거예요.
아, 우와, 이거 아이스크림 이거 같다. 아, 이거 두 개 차이가 뭐예요?
요거는 브라질리언이나 겨드랑이요.
오.
아님 남자 수염.
아, 남자 수염!
네.
수염!
수염.
수술 들어가는 느낌.
나 너무 무서운데, 너무 무서운데?
오, <clears throat> 오, 이미 묻혔어, 이미 묻혔어.
아, 야, 좀 뜨거운데? 좀 뜨거운데?
네, 살짝 따뜻해요.
살짝 아니고 많이 따뜻한데?
오.
하나, 둘, 셋.
우와, 우와, 털 없어졌어. <gasps>
오.
이거 어디다 버려요? 빨리 버려주세요.
<laughs>
<laughs> 괜찮죠?
네네네.
잘 됐. 한 번 더 해야죠.
하나, 하나, 둘, 셋 해요, Hongjuim도.
더 떠가지고.
하나, 둘, 셋 꼭 해줘요.
알겠어요, 알겠어요, 알겠어요.
셋, 셋, 셋 돼요, 셋, 셋.
아, 좀 조용히 좀 하고 계세요. 왁싱하는데 이렇게 시끄러울 일이야?
그리고 이쪽에 텐션감 주고선 반대 방향으로 빼주세요.
네.
잠깐만.
남님, 저한테 좀 잘하지 그러셨어요.
아, 내가 못한 게 뭐가 있어요?
한 번에 팍.
하나, 둘, 셋.
세 번 나왔으면 안 돼.
아니, <laughs> 빨리 해요, 할 거면.
<laughs> 긴장 푸시고요. 제가 살짝 따끔해요. 하나, 둘, 셋, 따끔! 아, 재밌어! 와, 재밌어, 재밌어!
재밌어?
여기 약간 닭털처럼 됐어.
아, 그냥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, 진짜. 아니, 진짜 오른쪽 다리는 괜찮은데. 아, 왜 하나, 둘, 셋 왜? 하나, 둘, 셋 왜 안 해줘요?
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아니, 무슨 발등까지 털이 있어? 여기는 괜찮아요?
네, 괜찮아, 괜찮아.
있을 수도 있지, 사람이.
과장님의 다리를 이렇게 어루만지게 될 줄이야. <laughs> 라이어 꽉 껴안으세요?
아! 야, 이 부분 진짜 아픈데?
아, 근데 내가 뗄 때 약간 좀 아플 것 같은 느낌이긴 해.
느낌이긴 해가 아니고 진짜 아파요.
나도 떼면서 좀 아플 것 같아.
그냥 왼다리가 아픈 거 아니에요?
나 이러고 사무실 다시 가야 되는데.
말끔해진 기분으로 개운하게 가실 수 있게.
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. 용기가 좀 생기셨나요?
이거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바르고선 이렇게 한 번만 해보시겠어요?
아.
이렇게 아래로 바르시고 이렇게 떼시면 돼요.
아이씨, 근데 이것도 내가 해야 돼. 아, 남편님이 하시면 안 돼요? 아니, 내가 이거 여기 만지고 싶지가 않아서 그래. <laughs> 해보세요. 기분이 어떠세요?
지금 아직까진 괜찮은데.
음 한 번만 해보시겠어요? 괜찮아요. 이거는 아까 왁스랑 달라요. 이거 붙여가지고 이거 만들어서 떼야 돼요.
아, 이건 아까처럼 그 천이 없어요?
아까랑 달라요. 천 없어요, 이거는. 근데 손잡이 만들어서 이건 좀 두껍게 발라야 돼요.
여보, 미안해.
아, 근데 지금 여기 턱이 너무 미끄러워서 텐션이 잘 안 잡히는데 어떡해요? <laughs>
뭐 하는 거야 지금? 왜 못해?
아, 이거 너무 어렵다, 선생님. 이거 어떻게. 아파요?
와!
무슨 저 왁스 감.
왁스 어디요? 아, 요거는 그냥 이렇게 하면 떨어져요.
욕할 뻔.
아, 제 친구한테 왜 그러세요? 제 친구 깜짝 놀랐잖아요. 털들아, 털들아. 감독님, 이거 수염 미신 지 지금 얼마 만이에요?
기억도 안 나요.
왜 이렇게 슬퍼 보여요, 감독님?
조금만 더.
존나 아플 것 같아.
털들을 떠나보내. 지금 안 아프죠, 감독님?
응.
어떡해.
아니, 얘가 뜯겨졌어, 이렇게.
그럴 수 있어요.
아, 이럴 수 있는 거예요?
야, 너 왜 한 번에 못 돼?
전문가가 아니니까요.
빨리 떼라고 구경하지 말고. 어!
아, 텐션, 텐션, 텐션.
아니, 너 뭐 하는 거야? 야, 야.
아니, 빨리 떼드릴라 그랬지, 나는.
아!
아니, 이게 왜 자꾸 이렇게 끊겨?
너무 굳었나?
아!
너무 굳었나? 사장님, 사장님.
어! 어!
너무 무서워, 너무 무서워.
어.
거기는 좀 덜 두려우시죠?
예.
사람이 저렇게 된다니까.
막 감독님 털 밀었다고 은비 언니한테 혼나면 어떡하지?
떼드릴까요?
예?
왜 이렇게 놀라세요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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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 죄송해요.
뭐 하시는 거예요? 사장님 믿었어. 난 사장님 믿어! 아! 아!
와, 진짜 깔끔하게 되게 잘
와, 근데 진짜 깔끔하다.
근데
뜯겼어요.
오, 진짜 잘 뜯겼어.
아!
와.
저거 뭐야?
야, 씨. 재밌어?
텐션 잘 잡고 계세요?
셀프 텐션.
뭔 소리야.
Come on. Come on. 아! 빨리 한 번에 못 돼?
최선을 다하고 있어요, 감독님. 이제
아, 진짜 이렇게 된다니까 근데.
제 반응도 안 해.
우와! 홍진, 우리가 이렇게 가까이 있던 적이 있나? 홍진 가까이서
아니, 가만히 좀 있어요. <laughs> 정말.
보니까 쌍꺼풀이 두 겹이네?
아, 좀 가만히 좀 있어요.
근데 진짜 깔끔하다.
왜 이렇게.
와, 진짜 한 4살 어려졌는데?
그러네.
걸어 보실래요?
아, 그 어색해. 내 수염.
마음에 드세요?
고생하셨어요.
네, 수고하셨어요.
So good, so good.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, I wanna be with you. Baby, take my hand, hold it tight, just like you do.